이자. 코코야. 왜 이렇게 귀여워? 누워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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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코 윙크. 코코야, 왜 자꾸 누나를 쳐다보고 다녀, 혼자? 무슨 할 말 있어, 혹시? 할 말이 있어? 있으면 지금 해. 산책 또 가고 싶어? 산책 또 가고 싶어, 코코야? 코코 여기 이빨 있네. 코코야, 누나 봐봐. 누나 봐봐. 코코 누나 빨리 봐봐. 이거 우리 한번 해보자. 코코 코 한 번만 누나 들어봐도 돼요? 누나 봐봐. 누워봐. 옳지, 이쁜 거. 아이 예뻐요. 네, 누워보세요. 초점이 왜 안 잡히지? 화내면 안 돼요. 손. 박수. 윙크. 콧구멍.